지난해 칠월 군위군이 대구시로 편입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과제는 무엇인지 김진열 군위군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군위군이 대구시에 편입된 지 이제 일 년 지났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예. 어, 먼저 군위 군민들이 대구 시민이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대구 시민이 됨으로 해서 대구에 있는 급행 시내버스들이 군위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 급행버스들은 광역 환승 체계로 이렇게 아주 편리한 시내 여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칠십사 세 이상 통합 무임 승차권이 발급돼서 어, 특히 어르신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교육 분야에서도 대구의 일 학군에 편입이 되었고, 또 무엇보다 대구가 가장 경쟁력 있는 아이비 교육도 우리 군위에서 초중고에서 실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변화된 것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네. 그래도 여전히 물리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거리감이 존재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한 방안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단 물리적인 거리는 뭐 새로운 교통체계를 구축해서 특히 팔공산 관통고속도로나 또 신공항 철도, 그리고 중앙선 확장, 이러한 그 교통 접근만은 확충해야 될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심리적 거리감도 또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다양한 분야에서 대구와 군위가 이렇게 많은 교류가 필요합니다. 특히 문화관광 체험이나 레저 스포츠 시설, 특히 군위에서 많은 그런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 시설들을 활용한 대구 시민들이 군위에 와서 운동도 하고 휴식도 하고, 그래서 힐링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찾아오는 군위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 통합신공항이 건설되면 군위군의 더 큰 변화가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올해 일월 대구시에서 군위 도시공간개발 종합계획이라는 걸 수립을 했습니다.
예.
이게 어떤 사업이고 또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예. 어, 신공항 사업이 추진됨으로 해서 중남부 신경제권을 이끌고 갈 글로벌 관문도시 군위의 위상을 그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네.
그게 금년 일월에 발표된 공간개발 계획이고, 그 안에는 첨단 산단, 에어시티, 그리고 군부대이전, 복합휴양단지, 이 모든 것들이 망라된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인구 이십오만 명의 자족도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군위군 자체적으로도 공간개발 계획을 추진하고 있고, 그래서 군위 전역이 균형된 발전과 또 지속가능한 환경 친화적인 도시를 만들고자 합니다.
네. 최근 좀 논란이 되는 사안인데요.
네.
대구시가 군위군 소보면 일대 소형 모듈 원자로, 그러니까 에스엠알을 건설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어, 일부 환경단체 또 시민단체에서 반대를 하고 있거든요.
예.
군위군의 입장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예. 어, 에스엠알이 결국 원자로입니다.
네.
원자로니까 이 참 값싸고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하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사고 시에는 상당히 또 위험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형 모듈 원자로는 그러한 장점을 살리면서 대신에 그 위험성은 줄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그 기술이라고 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어, 이러한 그 SMR 그 개발 시장이 무한대로 확장되고 있고, 또 아직은 그 신기술이 개발이 완성되지는 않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기술이 더 발전되고 또 안정성이 담보된다면 우리 군위군 그 첨단 산단 같은 경우에 이것을 이용한 그런 값싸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저희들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가 이러한 신기술에 대한 그 정보를 우리 국민들과 공유하면서 앞으로 어, 주민들의 수용성이 완전히 확보될 때 이 사업을 추진할 그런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구시가 이제 군부대 이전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군위군도 유치하겠다는 의사를 이제 나타내고 지금 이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구 인근의 여러 시군들이 지금 같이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다른 시군들에 비해서 군위군만의 어떤 강점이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예. 일단 군위군 후보, 후보 지역은 당초에 군, 어, 공항 이전 후보지였었습니다. 그 지역이.
네.
그래서 군 작전성은 벌써 다 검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지역 주민들이 열여섯 개 전 단체가 자발적으로 이 군부대 이전을 희망하는 그런 참 주민들의 그 궐기 대회도 있었습니다.
네.
그 유치를 위한.
네.
그리고 지금은 군위군 전체에서 이 군부대 이전 그 추진위원회가 이제 조-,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때는 어, 대구시 안에서의 이전임으로 해서 행정적으로 아마 절차가 간편해질 거고 어떤 지역보다도 빠른 그 사업 진척이 될 걸로 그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 군위는 그 군사군 위세입니다.
네네.
군인들의 위세가 대단한 지역이기 때문에 군위라는 지명을 얻었습니다.
네.
그래서 군부대들이 케이투도 이제 오기로 확정이 됐고 대구에 있는 군부대들이 군위에 오게 되면 아마 우리나라 남북 통일은 훨씬 빨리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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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북 통일까지 내다보시는군요.
예.
알겠습니다. 군위의 어떤 비약적인 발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진열 군위 군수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